내 인생의 숙제, 내 집 마련을 위해서 부동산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한 거잖아요.
예.
엄청 빠른 거거든요. 23살 때 부동산에 가잖아요. 집을 사기 위해서.
예.
부동산에서 뭐 어떻게 반응하던가요?
제가 처음으로 집을 살려고 했던 게 20년 3월에 갭으로 하나 매수하려고 제가 부동산 알아보러 다녔는데, 맞습니다.
포항에? 네.
예. 제가 또 이 행색이 또 좀 추리닝이나 이런 거 좀 편한 거 좋아하거든요. 허벌레 하고 해가지고 가서 물어보니까, 아, 그 집이 왜 필요하세요? 뭐 결혼하셨어요?
아, 부동산에서?
예.
네.
예. 아, 몇 평 보세요? 하니까 저는 이제 당시에 34평짜리를 갭으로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34평? 가족이랑 같이 사세요? 이런 거부터 해가지고 되게 얘 어차피 안 살 것 같은데 왜 자꾸 와가지고 쿡 찔러보는 거야? 이런 식으로 좀 하시니까, 예.
부동산에서? 근데 이게 어떤 특정 부동산에서만 그런 거 아닌가요? 다른 부동산에서는 또 친절하게 해주지 않았나요?
은행에서도 선생님 이거 지금 아파트 가격 이런데 지금 사시는 게 맞겠어요? 은행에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니까. 은행은 어떻게든 대출을 이끌어 하나 만들어 가지고 저한테 이자를 뽑아 먹어야 되는 집단인데, 은행 가가지고 물어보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예.
어떤 기분이었어요?
기분 엄청 나쁘죠. 어떻게 보면 제가 은행에 이자를 주면서 하는 그 고객이잖아요. 아니, 고객이 갔는데, 아, 네가 집이 필요해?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집 이 가격에 사면 아닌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은행이랑 부동산이랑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기분이 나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포항을 포기하고 강릉자이 분양권 사러 이제 지역을 아예 그냥 옮겼죠.
아, 포항에 정이 떨어져가지고.
열받아가지고, 예, 열받아가지고. 강릉이 일단은 제 고향이도 있고, 이제 동해남부선이 24년에 이제 완공이 되면은 포항에서부터 강릉까지 KTX 이음을 타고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네.
예, 그래서, 아, 이렇게 무시당하고 살 바에는 그냥 강릉 가서 살자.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제가 회사 명함을 해가지고 부동산 가가지고 이제 나 이런 사람이다, 여기 다닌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좀 안면도 좀 트고 이 동네 약간 잘 아는 것처럼 여기 옛날에 이런 동네였는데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됐죠.
네. 네. 근데 왜 안 샀어요?
초피인데도 한 3천만 원 부르시더라고요.
바로 결과 나와서 팔려고 해도 3천을 달라고?
예. 발표 나는 날에 휴가 쓰고 강릉 갔거든요. 3천만 원 달라 그러고 7천만 원까지 부르는 데가 있더라고요.
로얄동 로얄층이니까 3천 달라 했던 거 아니에요?
3천만 원 달라고 하셨던 데는 되게 저층이었어요. 5층 밑에. 일단은 강릉이 이제 KTX로 서울이랑 이동 시간이 상당히 짧아졌기 때문에 아마 서울에서 오는 유동인구가 좀 많이 집값을 펌핑시킨 것 같아요.
그 당시에 또 매물이 좀 많이 안 쏟아져 나왔던 이유가 있는데 제가 가보니까 강릉 분양권 사기 때문에 뒤집어졌더라고요.
네. 왜요?
공공신탁 되면은 청약홈에서 발표가 나오잖아요.
네.
발표된 그 창을 그 포토샵으로 조작을 한 거죠. 당첨됐다고.
아, 진짜요?
네, 그걸 당첨됐다고 조작을 하고 그 만든 신분증으로 이제 사기꾼이 대포통장 계좌 해가지고 다 뿌린 거예요.
네.
뿌려놓고 이제 진짜 필요하신 분들은 초피에 사는 게 제일 빠르고 싸게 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진짜 필요하신 분들이 그거 보고 계약금을 막 쏴놓는데 이게 사실은 없는 매물이고 가짜 매물이고 그분은 이제 도망가 버렸고.
가짜. 투자자나 실수요자들 사이에서 쫙 퍼지면 함부로 이제 계약금 못 쏘겠네요. 무서워가지고.
못 쏘죠. 그 무서워가지고. 물론 그 금액을 다 부동산에서 이제 물어줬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 부동산으로 좀 쏟아져 나올 그 매물들이 좀 많이 잠기기도 했고, 저도 이제 그 사건을 느끼고 안전한 매물을 찾아다닌 거죠. 안전한 매물들은 조금 더 이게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3천만 원짜리가 4천으로 되고, 뭐 6천만 원짜리가 8천이 되고 막 그런 거겠네요.
예. 예.
그럼 그렇게 해서 강릉자이를 포기하신 거예요?
많이 슬퍼하면서 포기했죠. 그리고 나서는 이제 다시 포항으로 눈을 돌렸죠. 내가 잘 아는 동네를 다시 또 가야겠다. 그 당시에 이제 포항역 앞에 이제 역세권 개발한다 그래서 거기 이제 대단지 메이커 아파트가 이제 한화포레나 한 2000세대 정도 분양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를 분양받아야겠다 라고 생각하게 됐습니다. 피 400 주고 샀습니다.
그거밖에 안 해요?
많은 변화가 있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어떻게 여기를 피 주고 사지, 어차피 마피 날 텐데. 그리고 포항은 지진을 한번 맞은 동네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렇게 마피로 다 입주장감이 마피로 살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피 주고 사는 거를 좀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것도 있습니다.
아, 네. 야, 그 돈 주고 거기를 왜 사냐?
예, 맞습니다.
그리고 포항은 신축도 야, 그 돈이면 너무 비싸다.
예,
딱 완전 그런 분위기였겠네요.
그런 분위기였죠.
근데 그런 분위기에서 어떻게 살 수 있었던 거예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이 시장 부동산 가격이 좀 오르고 있었고, 실제로도 제가 포레나가 포항에서 세 번째? 요 정도 분양했을 거예요. 근데 분양 시기가 몇 개월씩 늦어질수록 분양가가 한 2천만 원, 3천만 원씩 오른다 그래야 되나? 그게, 예, 예, 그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주변 분양하는 신축 아파트들이요? 네.
아, 이거 내가 머뭇거리다가는 좀 비싸게 살 수도 있겠다. 이 청약만 넣고 보면은 되게 늦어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좀 과감하게 매수하게 됐습니다. 제가 가장 매력적으로 느꼈던 게 포항에서 최초로 이제 스카이 라운지가 있는 아파트더라고요. 그 스카이 라운지가 있다는 거는 진짜 그 고급 아파트의 그 상징이지 않나. 옵션이 되게 화려했어요.
지금 피가 프리미엄이 얼마 정도예요? 본인 집이?
호가가 한창 높을 때는 1억에 사겠다고 하시는 분도 계셨거든요.
연락이 왔어요?
예, 부동산에서. 근데 뭐 제가 팔 생각은 없었거든요. 지금 당장 시장가에 팔려면은 6천에는 나갈 거예요. 근데 적정 호가는 한 7, 8천 정도는 해야 되지 않나.
그럼 6천에 급매로 해도 본인은 5천 이상을 벌었네요.
예.
그렇다고 볼 수 있죠.
어떤 기분이에요?
아, 되게 좋죠. 예, 좋지만 이제 제가 사실 실거주할 아파트 가격이 오른다고 해서 제가 이거 팔고 어디 갈 순 없잖아요. 되게 묶인 돈이죠. 내가 오르긴 올랐지만. 그래서 기분은 좋지만 아주 큰 감흥은 없었습니다.
아,
집을 사고 나니까 몇 달은 기분 좋더라고요. 부동산에서도 전화도 오고, 아, 내가 보는 눈이 맞았구나. 또 근데 회사에서는 조용히 입 닫고 살았죠. 입 닫고 지내는데 저희 선배님이 포항에서 대장 아파트에 사시거든요. 근데 공시지가가 엄청나게 올라가지고 세금 좀 많이 늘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말을 딱 듣고 들었던 생각이, 어차피 내가 이 아파트 계속 살 건데 내가 사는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은 결국에는 내가 내야 되는 세금만 늘어나고, 그렇다고 내가 이거 아파트 가격 떨어지면 내 자산 가격이 떨어지니까 이것도 못하고 저것도 못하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하는 게 과연 맞나?
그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아, 역시 시세나 시장에 대응하려면은 아파트를 하나 더 갖고 내가 대응하는 게 좀 낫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어서 다시 또 투자에 뛰어들게 됐습니다.
저는 그게 맞다고 봐요. 있어야 돼, 집은.
예,
그리고 이제 2주택부터는 솔직히 선택인 거죠.
맞습니다. 예,
그럼 그렇게 해서 이제 2주택 투자를 해야겠다고 했을 때 있었던 돈이 얼마였어요?
예. 그때 당시에 사고 나서 한 4천만 원 정도.
원래 7천이 있었는데 그 포레나로 쓴 데 한 4천만 원 썼고 한 3천만 원과 또 한 1천만 원 모아서 4천만 원이 있었겠네요.
예, 예, 예. 맞습니다. 그 4천만 원으로 이제 아파트를 알아보려고 했죠. 갭투를 해야겠다. 전세를 주고. 예.
아, 그걸 이제 또 포항에서.
예, 왜냐하면 포레나는 사실 그 역 앞에 가보면 지금 개발하는 초창기여서 그 상승할 여력 포텐셜이 많은 동네지, 지금은 입지가 딱 다져진 동네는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는 내가 성장주를 갖고 있으면 하나는 내가 안정적인 걸 갖고 있어야지, 뭐 시장이 좀 안 좋아지더라도 내가 이거 하나 믿고 버틸 수가 있잖아요. 안정적인 거 하나 믿고. 그래서 더더욱이나 내가 좀 잘 아는 거, 안정적인 거, 좀 보수적으로 좀.
그럼 그게 어디였어요?
그 포항시 남구에 있는 효자그린 1차 아파트입니다.
그 아파트 몇 평형짜리를 얼마에 샀어요?
23평짜리를 제가 2억 8천 주고 샀습니다. 이게 한 27년, 28년 정도 됐습니다.
근데 그 아파트를 2억 8천이나 주고 샀던 거예요?
맞습니다.
전세는 얼마였나요?
2억 3천5백에서 뺐습니다.
그러면 한 4,500 정도 들어갔네요.
맞습니다.
그 아파트를 매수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세요?
학군이 좋기 때문에 늘 수요가 있습니다.
수요라면 매매 수요, 전세 수요 둘 다.
예, 전세 수요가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정지역인데, 이 조정지역이어서 이 사람들이 사는 거는 꺼려하는데 비싼 가격에 전세 들어오는 거는 약간 거부감이 없어요.
그렇게 봤을 때는 내가 사놓고 비싸게 전세를 맞춰버리면 투자금도 줄어들 수도 있다는 그런 또 역발상적인 생각이 되네요.
1주택자분들이 조정지역을 하나 사시게 되면은 8% 취득세를 내야 돼요. 전 8% 냈어요.
네.
제가 생각한 거는 지금 당장 포항 사람들이 보면은 집값이 오른 거를 인정 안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계속 분양가는 올라가고 있어요. 최근에 한 거는 뭐 5억 2천이나 6억 4천에도 분양이 되고 있거든요. 이미 누구나 다 들어가서 살고 싶어 하고 사고 싶어 하기 때문에 조정지역으로 된 거거든요. 그러면은 비싼 것도 인정 못 하겠고, 그러신 분들은 그냥 전세 들어가시는 거예요. 비싸게 해도. 왜냐하면 우리나라 전세 보증보험이 너무나도 잘 돼 있잖아요. 전세자금 대출이나 그런 거는 이제 투기용 자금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뭐 주택담보대출이나 이런 것처럼 크게 막 압박을 가할 수가 없다고 봤거든요, 저는.
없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8% 취득세를 내야 되지만, 내가 이거 그 학군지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되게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자녀 교육을 위해서 오시다 보니까. 그래서 내가 이거 인테리어 잘해가지고 전세가만 높게 맞춰놓으면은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죠. 예,
아, 그래서 거기를 과감하게 취득세 8%나 내고 투자를 했던 거네요.
예, 맞습니다.
지금 혹시 가격이 얼마나 뭐 변동된 게 있나요?
원래 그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학교를 입학하기 위해서 2월 달 중으로 전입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사이클이 있냐면 한 10월 달부터 전세가나 매매가가 오르기 시작해요. 그러다가 1, 2월 달에 피크를 찍었다가 3월 넘어가면은 이게 가격이 꺾이거든요.
네.
근데 지금 안 꺾이고 있어요. 요번에 조정지역 해제가 될 수도 있다는 기대감과 또 아파트가 오래되고 대지 비율이 상당하거든요. 대지분이. 그래서 아마 뭐 길게 보시고 재건축 노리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조정지역이 해제만 된다면은 호가가 올라갈 거기 때문에 미리 사두시는 거죠. 제가 23평인데 23평이면 이제 25평짜리 아파트 면적 5구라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 대지분을 찍어보면은 인터넷 등기 떼보면은 5구보다 많아요. 61이에요, 61. 대지분이. 내 전용 면적보다 많아요.
그렇게 많아요?
아파트 대지분이.
야, 이거 재건축 때문에 엄청 난리 나겠네요.
예, 근데 이게 사실은 처음에 지었던 게 이제 포스코 직원들 사택으로 분양했던 아파트여서 돌아다니는 썰에는 뭐 폭탄 맞아도 안 쓰러진다, <laughs> 이런 이야기가 있어서 그 재건축이 쉽진 않을 듯해요. 하지만 결국에는 그곳에 입지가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할 거라고 보거든요. 근데 제가 나이가 있기 때문에 한 15년, 20년 정도 갖고 있어도 괜찮다고 보는 매물이어서 저는 장기적으로 보고 투자를 했기 때문에 한 30에는 이제 포레나, 40 넘어서는 이제 지곡이 저한테는 큰 목돈을 만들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그 두 개를 계속 가지고 가실 거다.
예.
세 번째는 또 안 사실 건가요?
12% 내라 그러면 이제 <laughs> 조금 그렇죠. 예.
이제는 좀 관망하면서 지켜보겠다.
예, 예. 맞습니다.